서울 외곽 월세 20만 원짜리 원룸. 비 오는 날엔 창문을 열지 마세요. 나는 그 조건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. 조용한 동네, 싸게 나온 방. 딱 좋았다. 입주한 지 사흘째 밤, 비가 내렸다. 습한 공기에 무심코 창문을 열려던 순간 우물우물 우물우물 어디선가 낮고 젖은 소리가 들려왔다. 처음엔 윗집이겠거니 했다. 하지만 위층은 공실이었다. 귀를 대도 조용한데 그 소리는 방 안 어딘가에서 계속됐다. 욕실을 열어보니 하수구에서 질척거림이 새어나왔다. 겁이 나 창문을 닫자마자 소리는 딱 멈췄다. 다음 날 아주머니가 물었다.
창문 안 여셨죠? 그럼 아직 괜찮아요.
그리고 조용히 덧붙였다.
예전 세입자들도 그 소리를 들었어요. 창문을 연 사람들은 다 소리 쪽으로 몸을 돌리고는 돌아오질 않았죠?
지금도 비 오는 밤이면 그 소리가 들린다. 이젠 내 침대 밑에서.